자, 여러분, 그럼 우리 한번 본격적으로 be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Be동사, 일단 이거 해석은 어떻게 해요, 선생님? 이라고 하면은 무엇 무엇이다 또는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기본적으로 웬만큼은 다 됩니다. 안 그런 경우 가끔 있는데 그럴 때는 나머지 뒤에 있는 형용사나 명사의 뜻에 따라 가지고 뒤에 나오는 단어에 맞게 자연스럽게 그냥 해석을 해주면 돼요. 알겠죠? Be동사는 기본적으로 뭐뭐이다 또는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해석은 같은데 문장에서 나오는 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be동사인데 여러분 왜 꼴이 세 개나 돼요? 그냥 be동사 항상 쓰면 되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선생님, 일단 선생님 존재가 있어. 일단 이름은 박지연이라는 존재예요. 근데 학교에서는 선생님이죠. 집에서는 딸이겠죠. 그리고 여러분 다 쌤 다른 친구한테는 또 친구겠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라는 박지연 사람이라는 한 사람한테도 친구, 딸, 선생님 이렇게 다르게 불리는 것처럼 be동사도 어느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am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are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is라고 불리기도 한다. 근데 기본적인 속성은 똑같다. 뭐뭐이다 또는 있다로 해석을 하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e동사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아까 기본적으로 1인칭, 2인칭, 3인칭 배웠었죠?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달라집니다. 주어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인칭 단수일 때입니다. 1인칭 단수 여러분 뭐였죠? 1인칭인데 하나일 때 1인칭 나라 그랬었죠. 그러면 나 하나 영어로 I였어요. 그죠? 그래서 I일 때는 be동사 어떤 거 쓰냐라고 하면요. Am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학생이에요. I am a student. 나는 행복해요. I am happy. 이런 식으로 I 뒤에는 am이 반드시 따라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맨 밑에 거 먼저 할게요, 여러분. 우리 I, you였고요. I, you 제외한 전부는 3인칭이라고 했다. 그죠? 그러면 3인칭 단수 어떤 것들이 있었죠? He, she, it, 뭐 Tom 이런 것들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I, you 제외하면 전부 3인칭인데 he, she, it, Tom 이런 거 나왔을 때는 be동사 어떤 거 썼나요? 라고 하면은 is라는 했습니다. 오케이? He is happy. She is happy. It is expensive. Tom is happy. 이런 식으로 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중간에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2인칭이라고 돼 있죠? 1인칭 나, 2인칭 뭐였죠? 너였죠. 그러면 너에 해당하는 거 you였고요.
You 복수 형태 all of you 또는 you guys 쓴다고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2인칭은 you고요. 그리고 복수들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는 1, 2, 3인칭 전부 포함하는 복수들 어떤 거 있었죠, 여러분? I의 복수 우리, we, 그리고 그들 복수 뭐였습니까? They 이런 애였습니다. 그래서 you, we, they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는 be동사 뭐 쓰냐? 너는 너무 아름다워. You are so beautiful 이런 노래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you are입니다. 복수일 때도 무조건 여러 개를 지칭하는 거일 때는 are 씁니다. 그래서 we are young, they are happy 이런 식으로 we are, they are, you are 씁니다. 되시겠어요? 우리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이거를 좀 지우고, 어떻게 지우지? 지우개 좀 지워볼게요. 오, 잘 지워져, 잘 지워져. 자, 일단은 이거를 지워보고요. 정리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다 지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I 때는 am, 어머머머, I 때는 am, you일 때는 are, we are, they are. 그리고 3인칭 단수일 때는 he, she, it, Tom, Jane 이런 것들 다 is다. 그래서 일단은 I는 am, 3인칭은 is, 너 또는 복수일 때는 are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한번 볼까요? 1인칭이에요. 그죠? 이거는 선생님 여러분들 한 학기 동안 계속 보시게 될 원화중학교 대표 고양이 냥대리라는 고양이에요. 선생님이 이렇게 밖에서 사는 고양이인데 같이 이렇게 아주 예뻐해주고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냥대리가 선생님한테 걸어오면서 말을 합니다. 나는 귀여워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귀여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 그죠? I am happy. I 때는 am이다. I am cute. 그죠? 자, 다음으로. 그래서 선생님한테 왔어. 선생님이 이렇게 막 쓰다듬어주면서 얘기를 해요. 아, 너는 너무 귀여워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는 귀여워. 여기서는 너는 귀엽다. You에 해당하는 be동사 뭘까요? You are cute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양대리한테 말하는 건 아니고요. 양대리를 보면서 자기들끼리 얘기를 합니다. 그는 귀여워. 량대리는 수컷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귀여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He, 그죠? Is cute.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I 때는 am이고 you 또는 여러 개일 때는 are이고 he, she, it, Tom, 뭐 연필 대부분의 경우 3인칭에는 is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Okay, then hey guys. From now on, you need to answer the questions with suitable 적절한 be verbs라고 했습니다. Okay, 지금부터 여러분 선생님이 어떤 주어를 보여줄 거예요. 랜덤으로 어떤 단어를 보여주면 거기에 맞는 be동사를 한번 같이 대답해 봅시다. 오케이, 같이 한번 연습해 보는 거예요. 원래 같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자자작 다 앉아 있으면은 선생님이 조별로 해가지고 어떤 조가 가장 빨리 이거를 대답하나 조별 활동하고는 했었거든요. 근데 없으니까 둘이서 합시다. 오케이, 봅시다. Are you ready? Are you sure? Really? Let's go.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It 뭐죠? It 나왔다. Is죠? It is. She is. We 여러 개일 땐 무조건 are. You 너 무조건 are. They 여러 개다 무조건 are. 나는 뭐였죠? Am, I am. We 여러 개니까 are. I am. He 그, 그녀, 이것 뭐였죠? Is. We 여러 개니까 are. 좀 더 빨리 해볼까요? It is. You are. They are. He is. Tom 뭐였죠? 3인칭 I, you 제외하고는 다 3인칭이라 했죠? 3인칭일 때는 is. Tom is. They 여러 개니까 are. She is. I am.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여러분 우리 한번 파트 2까지 가보도록 할게요.